죄형법정주의는 범죄와 형벌이 성문의 법률, 즉 형식적 의미의 법률에 규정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관습형법금지의 원칙은 그 존재와 내용이 불명확하여 예측 가능성이 없는 관습법에 의하여 범죄의 성립이나 처벌을 인정하거나 형벌을 가중할 수 없음을 의미한다. 소급효금지의 원칙은 형벌법규는 그것이 시행된 이후의 행위에 대하여만 적용되고 시행 이전의 행위에까지 소급하여 적용할 수 없다는 소급입법 및 소급적용을 금지하는 원칙을 의미한다. 명확성의 원칙은 형법은 범죄의 구성요건과 형사제재에 관한 규정을 법관의 자의적 해석이 허용되지 않도록 구체적으로 명확히 규정해야 한다는 원칙을 의미한다. 유추해석금지의 원칙은 법률에 규정이 없는 사항에 대하여 그것과 유사한 성질을 가지는 사항에 관한 법률을 적용하는 것을 금지하는 원칙을 의미한다. 적정성의 원칙은 범죄와 형벌을 규정하는 법률의 내용은 기본적 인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할 수 있도록 적정해야 한다는 원칙을 의미한다.